자, 오랜만에 파조기 준비했습니다. 파조기, 자, 22cm 나오는 거 어떻게, 어떻게도 또 파가 이렇게 큰 놈들 좀 해놨을 거예요. 한번 파 보겠습니다. 네, 위에 치들은 이렇게 좀 걷어내고, 자, 평균적인 속시야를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이고, 손가락. 조기 가시 조심하셔야 돼요. 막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짜리도 나오고, 이렇게 큰 놈도 나오고. 자, 이렇게, 오이구야, 이렇게 큰 놈도 나오고, 평균적으로 18cm, 19cm, 21cm, 뭐 왔다 갔다 뒤죽박죽 막 짬뽕 내 있는 파조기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네요. 오늘 대가리 완전 떨어진 것들도 없고, 저 중간에는 있었습니다. 다 그렇진 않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요놈 제가 헤집어 놨어요. 아까 한번 엎은 거라. 자, 대가리 이렇게 아가미 완전 나간 것도 있고 섞여 있습니다. 가격으로 보셔요. 파조기입니다. 160미 조기입니다. 무난한 사이즈, 가장 많이 찾는 사이즈입니다. 140미, 160미 가장 많이 찾고요. 사이즈 가장 무난합니다. 이렇게 조금씩 상처난 것들이 있어요. 우아리살 거의 비슷합니다. 100미 밑으로는 다 비슷한 사이즈. 총 15.5kg를 한 상자 안에 몇 마리가 들어가냐 기준으로 160마리에서 정확하진 않습니다. 한두 마리 부족할 때도 있고 한두 마리 더 들어갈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160미입니다. 120미 파지입니다. 파지는 키로수가 조금 더 나갈 때도 있어요. 사실 큰 상처는 많이 없네요. 아가미가 살짝씩 상처나 있고 이렇게 멍들어 있는 것들 조금씩 있습니다. 자, 위에 거 속에 거 하나 빼볼게요. 이것도 뭐 거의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 어차피 마리수로 나가니까. 120미 파조기입니다. 자, 100미 파입니다. 100미 파조기. 자, 가면 이렇게 상처난 것들 따로 모아놓은 거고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일반 100미보다 키로수가 조금 더 나갈 때도 많아요. 우리 상자 지금 보면 앞에까지 120미인데 얘는 100미는 상자 위로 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키로수가 조금 더 나갈 수도 있다. 한 500g에서 1kg씩 막 나갈 때도 있더라고요. 자, 씨알 좋습니다. 아주 좋네요. 자, 평균적으로 23cm, 4cm, 5cm 왔다 갔다 하는데 확실히 얘는 씨알 좋습니다. 26cm 나오네요. 어떻게 이제 기준입니다. 속은 더 작고요. 당연히 속에 있는 놈 하나 빼볼게요. 이렇게 배에 상처 나 있어요. 이렇게 등에도 상처가 나 있고, 자, 이런 것들 23cm, 4cm 나오는 겁니다. 3.5에 4cm 나오네요. 자, 백미 파조기입니다. 바로 옆에 이어서 120미 파조기. 아까 한 상자 하고 또 두 상자 더 했어요. 자, 이렇게 상처난 것들이 있습니다.
자, 웃도깨 24cm 나오고요. 자, 속씨알은 이거 좀 잘 자란 거 빼볼게요. 상처난 거 24cm. 뭐 왜 이렇게 커? 23cm, 4cm 왔다 갔다 되는 거. 너무 커도 안 돼요. 계속 계속 그 사이즈로 보내드릴 수 없으니까 23cm 나오네요. 23, 22에서 3cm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한 사이즈마다 한 1cm 정도씩 작다고 보시면 돼요. 22에서 23cm 나간다. 120미는, 100미는 23에서 24cm 나간다. 평균적인 값입니다. 자, 120미 파, 100미 파 조기입니다. 80미, 180미 20cm, 19.5에서 20.5 왔다 갔다 하는 것들. 이 친구는 19cm 나오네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총 마리수는 거의 비슷하고요. 몇 마리씩 차이 날 수는 있어요. 두세 마리 이 정도는 차이 날 수 있습니다. 180미 참조기입니다. 160미 참조기 이제 가장 무난한 사이즈, 가격도 지금 만만하죠. 이 정도면 20만원대 초반이면 괜찮습니다. 21cm, 20cm 왔다 갔다 하는 사이즈. 이렇게 이제 상처난 것도 조금씩은 있어요. 아가미에 걸린 거를 띄는 작업하다가 아주 파는 아니고 이건 정품입니다. 좋은 거. 자, 준비 여러 상자 있습니다. 주문 주십시오. 140미입니다. 140미 중간놈 사이즈 한번 봐볼게요. 22cm, 21.5cm 되네요. 자, 생선은 요 꼬랑지 끝에까지 이렇게 자질을 합니다. 이렇게 멍든 것들 있고요. 140미 사이즈입니다. 엎은 거라 사이즈는 섞여 있고요. 거의 비슷합니다. 유자망은, 안강망은 편차가 심해요. 유자망은 배신감이 덜합니다. 고기를 받았을 때 크기 사이즈에 대한 실망감이 좀 덜하죠. 큰 걸 기준으로 잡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항상 고기는. 140미 참조기입니다. 100미 담합니다. 100미 참조기. 자, 23cm 왔다 갔다 하는 것들. 23cm, 4cm까지 나오네요. 큰 거 한두 마리씩은 이렇게 있어요. 근데 다 이걸 보시면 안 되고 사실은 24cm, 5cm 나오는 거 한 마리씩 제일 위에 이렇게 센터에 이렇게 한 마리씩 놓습니다. 자, 백미 참조기입니다. 아, 풀치입니다. 위에 띠 두 개, 띠 두 개. 자, 유자망 풀치, 안강망보다 씨알 조금 더 크죠? 자, 삼지 나오는 것들 몇 마리 있고, 평균적으로 2.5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배난 것들도 섞여져 있어요. 이렇게 상처난 것도 있고, 그래서 풀치입니다. 우와, 이 안에는 이렇게 큰 놈이 하나 들었네요. 이건 뭔 일이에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네, 어떻게 한 3지 되는 것들은 졸여 드시고 젓갈 담고 이걸 갈아가지고 또 김장할 때도 많이 씁니다. 사실 중하새우, 깡치, 풀치 같은 것들 갈아가지고 또 김장철에 또 많이 쓰기도 합니다. 젓갈 담으시고 졸여 드시고 구워 드시고 가격 괜찮아요. 풀치는 거의 뭐 고만고만한 가격대입니다. 여러분 큰 거 한 마리 들어있네요. 간혹 가다가 이런 것들 들어있으니까 구워도 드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풀치입니다. 자, 띠 하나짜리 엎은 겁니다. 방금 막 담았어요. 평균적으로 3지 손가락 3개 나오고 이렇게 통통한 거 우떡게 2마리, 3마리, 4마리는 사이즈가 좀 통통한 3지 나오고요. 이런 놈 우떡게라 속에 거를 한번 봐 보시게. 자, 요렇게 씨알 좋습니다. 손가락 3개짜리. 손가락 3개 평균적으로 3지 나오고요. 이제 몇 마리는 3.5지. 남자 손가락입니다. 자, 손가락이 좀 굵은 편이에요. 참고하세요. 자, 이런 놈도 손가락 3개. 자, 저희 오늘 준비한 한 띠짜리 무난한 사이즈, 가정에서 가장 해먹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한 띠 갈치입니다. 자, 파갈치입니다. 파갈치는 저희가 매입을 항상 하는데 평소에는 잘 판매를 안 해요. 근데 사이즈 좋은 거 아주 특별한 대갈치만 지금 판매를 오늘 해보겠습니다. 어제하고 오늘. 오늘도 매입했고요. 배가 이렇게 많이 나가 있어요. 이런 데 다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배꼽까지 쭉 잘라가지고 내장 떼고 꼬리 떼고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평균 4지. 제일 큰 거. 이건 5지 나오네요. 이놈은. 아주 큰 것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 5지. 배 나간 거 심하게 나간 것들이 이렇게 심하게 나가고 덜 나간 것들은 나갈랑 말랑 한 것들이 이렇게 섞여져 있습니다. 자, 슈퍼 대갈치, 파갈치입니다. 아, 오미갈치입니다. 자, 포개져서 사이즈 구분 안 되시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4지. 4지 나오는 거. 이 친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4지, 5지 되겠네요. 통통한 4지입니다. 씨알이 아주 좋고요. 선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오미갈치. 오늘 준비하는 오미갈치입니다. 자, 신미갈치입니다. 자, 4미 이어서 신미 매입했고요. 사이즈 보시면 약 한 4지. 4지 나옵니다, 이것도. 자, 속씨알, 속에치. 속에치가 더 좋네. 이상하네, 이거. 자, 평균적으로 4지. 얘는 뱃다야지 좀 흐물흐물한 거 섞여져 있고요.
자, 이런 과에 있는 거. 자, 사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5상자 네요. 중대갈치, 대갈치, 속시알 엎은 겁니다. 지금 엎어서 지금 못 담았어요. 자, 3지, 3.5지, 속까지 짱짱한 3지 나오네요. 예, 배난 것도 있고요. 이렇게 기스난 것도 섞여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조금 더 커지겠죠. 자, 밑에 이제 제일로 큰 놈들. 배가 약해요. 만지기가 무섭습니다. 손가락 4개 나오네요. 위에 한 4마리 정도는 이렇게 크고, 속은 3지에서 3.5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배가 간당간당한 것들도 있습니다. 택배 이제 물류센터 집어 던지면 조금씩 배 나가고 그래요. 그 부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5지에서 4지, 3지도 몇 마리 섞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씨알 좋네요, 전체적으로. 자, 중대갈치입니다. 약 40마리, 44마리 정도 되겠네요. 방금 세보니까. 갈치입니다. 자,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대고등어. 자, 사이즈 보시고요. 40cm, 어떻게는 40cm고요. 엎은 거 한번 봐드릴게요. 36cm, 35cm, 38cm, 36cm 왔다 갔다 하네요. 엎은 겁니다. 꼭 씨알 한번 보십시오. 사이즈 좋고요. 이제 등푸른 생선들이 이제 겨울 나려고 기름이 많이 꼈습니다. 저도 이제 어제 저녁에 고등어 조림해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연중에 이제 가장 맛있고 가격이 그나마 저렴할 시기입니다. 이제 한겨울 되면 바람 불면 조업량이 떨어져서 물건이 떨어집니다. 양들이. 목포 고등어 한번 잡숴보세요. 기름 져가지고 아주 지금 맛있을 시기입니다. 대고등어입니다. 25미들은 대고등어. 고등어입니다. 중고등어네요. 오늘 준비한 거는 자, 30cm 조금 넘어가는 거 32cm, 3cm 나오네요. 자, 중고등어 4상자 준비했습니다. 한 상자에 약 30여 마리 들었습니다. 위에 있는 게 18마리, 바닥에 이렇게 깔려 있는 것이 10마리에서 12마리. 자, 30여 마리 든 중고등어입니다. 중하새우 오늘 선도 아주 좋습니다. 때깔도 아주 좋고요. 대가리 떨어진 것도 덜하고 색깔이 뭐 거뭇거뭇한 것도 없습니다. 지금 조업한 지 하루 만에 바로 들어온 중하새우예요. 중하새우입니다.
자, 열기입니다. 열기. 매운탕거리 말려서 양념장에서 쪄 드시고요. 구워 드시고 매운탕으로 가장 많이 쓰시죠. 사실 15미입니다. 사이즈 눈에 다 보이죠, 고기가. 사이즈 이놈은 아주 크고요. 30cm가 넘어가네요. 네, 중간짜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놈도 사이즈 좋습니다. 30cm 다 되네요. 15미. 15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상자 있고요. 20미짜리 한 상자 있습니다. 20미, 28cm, 7cm, 26cm 왔다 갔다 하네요. 20미, 나머지 15미 열기들입니다. 선도 아주 좋습니다.